먼데이 팁 단축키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데이를 사용을 하실 때 단축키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좀 효율적으로 먼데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먼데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단축키 리스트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 리스트를 확인하는 단축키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키보드에서 Shift 물음표를 클릭을 해주세요. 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우측에 그 단축키 리스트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게 조금 리스트가 많아서 어떤 것들을 사용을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용하기에 좋은 단축키 위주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자주 사용하는 것은요, 보드 간 변화. 보드가 굉장히 많아지면 그 일일이 왼쪽에서 찾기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그 단축키는요, 컨트롤, 그 다음에 영어 키보드에서 B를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보드 전환할 수 있는 리스트가 뜨게 되고요. 여기에서 뭐 해당 키워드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해당 보드가 어, 리스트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시게 되면 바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olumn 간 이동을 하는 것을 볼 텐데요. 어, 우선 column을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는 방법은요, Shift 그리고 탭을 눌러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 하단에 어, 이 고객사 리스트의 이 부분이 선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여기에 선택을 했는데 여기 끝에 Shift 탭 누르니까 여기 하단 이 아랫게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그 이유는요, 이 그 Shift 탭을 누르게 되면은 선택의 방향이 우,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한번 다시 볼게요. 제가 한번 그러면 사람 column을 선택을 한번 해보고요. Shift 탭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선택된 게 이 done으로 그 이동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한번 선택해 볼게요. 네, 이렇게 이동된 걸 확인하셨죠. 그리고 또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 왼쪽 column이 선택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Shift 탭을 누르시고 방향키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선택을 하신 후에 키보드 방향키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column 간 이동이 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을 선택하는 단축키도 유용한데요. 그 단축키 선택하는 방법은 컨트롤 엔터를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해당 아이템이 선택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여러 개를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선택하고 싶은 것으로 이제 화살표 방향키로 이동을 하시고 또 마찬가지로 컨트롤 엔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또 위에 있는 걸 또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화살표 방향키 위쪽으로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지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컨트롤 엔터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해지가 되고요. 아래에 있는 것도 해지하고 싶다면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선택도 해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view에서 timeline view를 좀 빠르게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먼저 이제 timeline column이 있어야 되겠죠. timeline column에 그 해당 그 기간에 있는 것을 한번 클릭을 하시고 한 번 더 클릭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신 후에 스페이스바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바로 그 timeline view가 추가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다시 메인 테이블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칼럼을 새로 추가를 할 때 이제 항상 여기에 들어가서 또 이 더 많은 칼럼을 선택하기가 좀 귀찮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먼저 칼럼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C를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그 column을 추가할 수 있는 그 리스트 팝업 창이 뜨게 되고 여기에서 원하시는 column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그 아이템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자주 좀 넣게 될 텐데요. 해당되는 단축키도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먼저 그 단축키는 스페이스바이고요. 스페이스바를 우선 아이템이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 스페이스바를 사용하게 되면 해당 단축키가 그 활성화가 되지가 않고요. 먼저 최초로 한번 칼럼을 선택을 하시고 닫은 상태에서 그 단축키를 사용을 하셔야 그 업데이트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한번 제가 스페이스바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해당 그 업데이트 창이 뜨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먼데이에서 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축키를 알아보았습니다.